아,
아, 아니 비빔밥 여기 완전히 참기름 냄새 꽉 차면서.
도라지가 너무 많아.
뭐 하나씩 건져 먹으면 되지.
아니, 이제 하나씩 주려고.
아,
장가지를 먹어, 잔노. 뿌리.
상관없어. 한 번 먹고 말 거야. 아,
안 질기지?
부드러워.
그래도 먹을 건 다 먹네.
부드럽다. 응.
야, 저 신경도 하나 집어줘. 큰 놈 하나.
물천호에.
특별히 정책이 하나, 내가 하나 더.
왜 고기를 안 먹냐?
너 특별히 하나 더 줘.
어, 고기를 왜 안 먹냐고.
아, 이거 먹고 먹어야 돼. 뭐, 나도 저 새끼 다 빼먹, 저 새끼 빼고 먹으면 말이야.
고기 아직 한 박스 남았는데.
어. 여보세요. 어. 어? 아니, 다른데. 응.
몰라, 그거는 그냥 있는가 싶은데
어, 다른 데 있다.
세수할 때 머리 세수할 때 안 치나?
어.
세수할 때 머리를 안 치워?
이게 도라지 무침이었냐? 제목이 뭐야?
도라지 무침.
야, 했어.
고추장 무침. 보면은 그 장하고.
아니, 솔직히 근데 나는 맛을 안 봤잖아.
아유, 저건.
나도 나는 맛을 안 봤어.
그래? 그럼 이 사람 화장실 얼마나